자, 강사의 행동특성 십일 번부터 이십 번까지입니다. 보시면 일 번부터 십 번까지 쭉 했었죠. 십일 번부터 이십 번까지인데 한번 어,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어, 교육적인 문제뿐만 아니라 학생들 개인의 신상 문제까지 도와준다. 우리가 상담을 할 때 어, 어떤 학생들의 뭐 공부적인 그런 상담도 필요하겠지만 그 개인적인 상담, 어떤 뭐 그 친구와의 교육관계 아니면 부모님과의 불화, 이것도 내가 어루만져 줘야 됩니다. 선생님이. 그러면 아이들이 정말 마음을 열고 쫓아옵니다. 여기까지 해주시겠고, 학생들 개인의 신상 문제에 관심이 없다. 관심을 가져주시기 바랍니다. 잘한 일에 대해서는 칭찬을 아끼지 않는다. 칭찬에 인색하다. 어떻습니까? 여러분, 잘한 일에 칭찬을 아끼지 말아주시기 바랍니다. 훌륭하다. 너의 질문 참 좋은 질문이다. 어? 아우, 그렇게 생각하다니 놀랍다. 이렇게 생각하기 힘든 건데 대단하다. 격려와 칭찬을 아끼지 말아주시기 바랍니다. 아이들은요, 응? 순간적으로 바뀝니다. 그리고 그, 그 성장 속도가 굉장히 빠릅니다. 그 칭찬을 해주잖아요. 두 배, 세 배의 어떤 그런, 어, 자기의 잠재력을 끄집어낼 수가 있습니다. 잘한 일에 칭찬을 아끼지 말아주시기 바랍니다. 공부를 못해도 성실한 노력을 인정합니다. 노력을 인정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일부러 상장, 상장도 만들어 주시기 바라요. 만약에 오십 점인데 칠십 점을 맞았어요. 이십 점 올랐잖아요. 어? 구십 점 못 맞는 게 아니라 이십 점 오른 것에 대해서 인정해 주시겠고 칭찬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아이들은 그 아이가 팔십 점, 구십 점, 백 점 갑니다. 그리고 점수 향상이 되고 그 아이들이 친구들을 다 데리고 옵니다. 어? 이, 이런 거예요. 그 다음에 타인의 바, 어, 공부를 못하면 그의 성실성을 의심한다? 의심하지 마. 아이들 끝까지, 끝까지 믿어주세요. 응? 아이들은 순수합니다. 하, 요즘 애들 말이야. 이러지 마십시오. 어? 아이니까 그럽니다. 아니, 뭐 당신도 열다섯 살, 열여섯 살, 열일곱 살 때 어땠습니까? 그때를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어? 돌아가서 한번 입장을 바꿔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언제나 타인의 반응을 받아들인다. 어, 타인의 반응을 받아들입니다. 타인의 반응을 거부한다. 그게 아니라 아이들의 반응. 어, 이 아이들이 왜 이러지? 그리고 다른 강사들의 나에 대한 반응. 좀 딸을 당한 기분이야. 아이들이 나를 좀 멀리하는 기분이야. 그런 샤한 느낌이 있을 겁니다. 그리고 온라인 강의를 할 때 수강 후기가 좀 이상한 수강에 달렸을 때가 있을 겁니다. 그때는 그것을, 어, 받아들이십시오. 인정하십시오. 인정하면 모든 게 그냥 편해집니다. 그걸 인정 않고, 아, 제가 잘못했어. 어? 쟤들이 문제야 라고 하면 굉장히 스트레스 받습니다. 인정하고 고치려고 노력하시면 됩니다. 쿨하게 인정하세요. 어, 저는 이랬습니다. 그 온라인 인강에서, 어, 나중에 그럼 이 다음에 온라인 인강 할 때 말씀드리겠습니다. 그 학생들이 수근수근하면 가서 물어보고 상담합니다. 솔직하게 물어봅니다. 어, 선생님 뭐가 문제냐 그러면 얘들이 말하기 쉽, 뭐 쉽지 않지만 얘기합니다. 그러면 쿨하게, 아 그래, 선생님이 그랬구나.
어? 인정 딱 하고 어, 노력하마. 내가 고치려고 노력하면 선생님도 인간인지라 실수할 수도 있겠다. 그러면 다 끝납니다. 학생들이 언제나 최선을 다하도록 격려한다. 최선을 다하도록 격려와 칭찬을 아끼지 않는 겁니다. 학생들 제대로 격려하지 못한다. 아, 그러니까 동기부여 해야 됩니다. 항상 동기부여. 그리고 긍정적 마인드를 가질 수 있게끔 항상 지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수업 준비를 철저히 해야 된다. 이건 당연한 겁니다. 강사가 수업 준비를 못하면요, 이건 강사가 아닙니다. 어? 이건 프로의 세계입니다. 아마추어가 아닙니다. 수업 준비 불성실하다? 이건 강사길을 떠나야 됩니다. 철저하셔야 됩니다. 강의력, 아이들은 무조건 강의력을 넘버원으로 봅니다. 그리고 강의력 좋은 선생님들은 쫓아다닙니다. 학원을 옮기더라도 쫓아, 쫓아옵니다. 그게 강사의 힘입니다. 수업은 전체 계획 속에서 항상 융통적이다. 융통적이란 말은 내가 계획 강의표를 짰어요. 근데 계획은 완벽하지 않습니다. 어, 하면서 수정하면서 어, 발전시키는 게 계획표입니다. 그래서 융통적으로 수정할 수 있어야 됩니다. 꽉 막혀서 막 이거 해야 돼! 이건 아닙니다. 그러나 그 계, 계획한 대로 순 엉터리로 가면 안 되겠지만 융통성을 좀 발휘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다음에 개개 학생의 요구가 다름을 인정한다. 학생마다 다 다릅니다. 남학생 다르고 여학생 다르고 고일, 고이, 고삼 다르고 A형, B형 다릅니다. 그리고 그 다름을 인정해야 됩니다. 어, 그리고 부부 사이도 서로 다른 거지 잘못된 게 아니지 않습니까? 아, 그거 아시지 않습니까? 그게 어, 상대방이 나랑 다르다고 해서 잘못된 거 아닙니다. 그것을 내가 고치려고 한다면 강사병이 있어요. 직업병이 있습니다. 다 내가 고치려고 해요. 학생처럼 고치려고 그러다가 싸웁니다. 어? 그래서 다름을 인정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강사들은요, 어, 미혼 남녀가 많아요. 결혼해도 이혼하는 게 많은데 그것은 뭐냐면 직업병 때문에 그래요. 서로 가르치려고 해요. 상처받아요. 안 맞아요. 다른 거, 그냥 다른 거죠. 잘못된 게 아니거든요. 인정하시면 됩니다. 아, 너는 그런 스타일, 나는 이런 스타일. 아, 그런 스타일도 있네? 인정하시면 끝납니다. 아, 그러면 행복하게 살 수 있습니다. 학생들도 마찬가지입니다. 흥미롭고 새로운 수업 자료와 방법을 연구한다. 이건 끊임없이 하셔야 됩니다. 수업 자료와 방법에 관심이 없다. 뭐 오 년 전 노트가 그대로 간다. 그러면 그냥 오 년 전 실력 그대로 있는 겁니다. 해마다 해마다 수업 자료와 방법이 바뀌어야 되고 문제가 바뀌어야 됩니다. 기출문제 바뀌잖아요. 계속적으로 업그레이드 시켜야 되겠고 그래야 일타 강사의 길로 갑니다. 그리고 아이들한테 피피티가 필요한 피피티 하셔야 됩니다. 칠판 판서는 한계가 있어요. 피피티 쏘셔야 되고 시각적 효과 들어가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시범과 설명은 분명하고 구체적이다. 그 다음에 설명이 모호하고 시범이 불명하다. 여기서 어, 능력 있는 강사와 능력 없는 강사가 차이가 나는데 능력 있는 강사는 어려운 내용을 쉽게 설명해 줍니다. 능력이 없는 강사는 쉬운 내용을 어렵게 설명합니다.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이것은 알고 모르고를 떠나서 어떻게 설명하느냐, 아이들에게 어떻게 전달하느냐, 이 전달 능력이 뛰어나야 일타 강사가 될 수 있는 겁니다. 이 십일 번부터 이십 번까지 또 역시 왼쪽 적어 놓으시고 매일 이것을 내가 실행하고 있는지 반성 또 반성, 그리고 업그레이드 시켜주시기 바랍니다.